모든 수술이 그렇지만 특히나 가슴 성형의 경우 수술이 끝난 후 사후관리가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신체 안에 보형물을 넣는 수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술 후 회복 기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 관리를 받아보신 환자분들 사이에서도 확실히 하고 나서 통증이 줄어들고 회복이 좀 빨라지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만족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아성형외과 박영지 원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가슴 성형을 알아보고 계신 분들, 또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특히나 도움이 될 것 같은 주제인데요. 바로 수술 후 사후 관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가슴 성형은 가슴 사이즈를 원하는 대로 변화시킬 수가 있어서 가슴이 컴플렉스인 분들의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그런 방법이지만 수술 후의 부작용이나 회복 기간 때문에 망설이는 분들도 적지 않죠. 모든 수술이 그렇지만 특히나 가슴 성형의 경우 수술이 끝난 후 사후관리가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신체 안에 보형물을 넣는 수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술 후 회복 기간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보형물을 넣었을 때 우리 신체가 외부 이물질이 침입했네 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반응들이 나타나면서 보형물 주위로 피막이 형성이 돼요. 여기까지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만약에 그 피막이 두껍게 형성이 되면 가슴도 딱딱해지고 통증도 생기고 또 변형도 오고 하는데 이걸 우리가 구형구축이라고 합니다. 아주 낮은 확률이지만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는 합병증이 있고요. 그래서 수술 후에 여러 가지 관리를 받으시면 최대한 합병증을 또 줄일 수 있고 예쁘고 건강한 가슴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일단 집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병원에서 처방해 드리는 구형구축 예방약을 특별한 부작용이 없는 한 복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흉터 부위 재생을 돕는 연고도 같이 드리는데 이것도 꾸준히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금주, 금연은 한 달 정도 해주셔야 하고요. 그 다음 과격한 운동 또는 옆으로 누워 자기 이런 것도 좀 참아주시면 좋습니다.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사후 관리로는요, 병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저희 병원의 기준으로 힐라이트, 고주파 관리, 그리고 흉터 레이저, 그리고 마지막으로 캡슐러티스를 사용해서 사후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힐라이트는 두 가지 파장의 빛이 번갈아 가면서 조사되는 장비인데 통증이나 붓기를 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상처도 좀 더 빨리 아물게 도와주고 혈액순환도 좀 도와주고 가슴 피부도 건강하게 회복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수술한 부위에 사용해서 회복 속도를 향상시키는 목적으로 힐라이트를 사용하게 됩니다. 고주파 관리는 열 에너지를 사용하는 장비인데요. 받아보시면 온열이 여기서 발생해서 따뜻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고주파 관리의 역할은 이 장비에서 나오는 열 에너지가 피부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세포를 자극시키면서 심부열이라는 것이 발생합니다. 이때 발생한 심부열이 콜라겐 재생도 촉진하고 또 수술 후에 뭉쳐있던 혈액이나 세포들을 풀어주는 역할을 해서 받으신 후에 촉감도 좀 좋아지고 붓기도 많이 가라앉게 됩니다.
흉터 레이저는 수술 부위의 흉터를 개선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저희 병원은 피부과 협진을 해가지고 흉터 케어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나의 흉터 상태에 맞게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흉터 케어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캡슐러티스가 있는데요. 특히나 수술 받을 병원을 정할 때 이 캡슐러티스를 사용하는지 꼭 확인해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사후 관리에 아주 효과적인 장비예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일단 가슴 전문 관리 장비인데 가슴 연조직을 안정시켜서 촉감도 좀 부드럽게 해주고 통증도 좀 완화시키고요. 빠른 회복을 도와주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하실 점이 피막이 형성되어 있는 분이 받을 경우 이 캡슐러티스에서 나오는 초음파가 피막 두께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가슴 성형하고 난 후에 마사지를 많이 해주시잖아요. 캡슐러티스는 다른 마사지를 받을 필요가 없이 미세 진동 마사지를 해주기 때문에 뭉친 부위를 풀어주고 또 붓기나 멍을 제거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 관리를 받아보신 환자분들 사이에서도 확실히 하고 나서 통증이 줄어들고 회복이 좀 빨라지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만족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슴 성형은 경험이 많은 전문의에게 수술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후 관리도 무척 중요합니다. 수술 후 관리까지 철저하게 하셔서 모두 예쁜 가슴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가슴 성형 이야기의 박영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